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이 뭐냐 하면 앞에 써 있죠. 예배로 영원한 생명주는 관계맺기. 오늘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 하면 예수님이 한 여인에게 생명을 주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그 생명이 어떤 생명이냐 하면 영원한 생명인데 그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그 여인과 나누신 대화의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우물가에 앉아 계셨습니다. 그때 한 여인이 물을 기르러 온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부탁하셨어요. 그 다음에 또 어떤 대화가 이루어지느냐 하면 예수님이 남편을 데리고 오라 그러는 거야. 그 여자한테 남편을 데리고 와라 그랬어요. 그런데 이 여자에게는 남편이 6명이 있었어요. 남자가 6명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여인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남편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과 이 여인이 나눈 대화가 뭐냐 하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찾으신다. 이런 말씀으로 대화를 마무리 짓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을 구원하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세 가지 이야기, 세 가지 내용의 대화를 나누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 예수님이 얼마나 설득력 있게 이 여인을 구원하고 가시는지를 잘 보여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처음에가 물을 달라고 부탁하신 이유가 뭐냐 하면 그 여인에게 이걸 가르쳐주고 싶은 거예요. 지금 이 우물에서 나오는 물을 마시면 다시 목마르지만 내가 주는 영생수, 영원한 생명수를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싶으셔서 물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남편을 데리고 오라. 그렇게 한 이유는 뭐냐면 이 여인의 삶이 순탄치 않다는 거예요. 이 여인의 삶이 매우 복잡하고 어려운 그런 삶이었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이해하셨고 그 여인을 위로하시기 위해서 그 남편을 데리고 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라고 하신 이유가 뭐냐 하면 그 안에, 그 예배 안에 영원한 생명과 따뜻한 위로가 있기 때문에 그 영생과 따뜻한 위로를 주시기 위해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대화를 통해서 여인의 인생이 완전히 바뀝니다. 이 세 가지 대화는 우리가 오늘 읽었는데 상당히 길지요. 이거를 읽으실 때 뭘 느끼셨어야 되냐면, 아, 첫 번째 대화가 물을 달라고 하는 거였구나. 두 번째는 남편을 데리고 오라고 하는 거구나. 세 번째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라고 하는 거구나. 이 세 가지 대화는 단계적으로 매우 깊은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이 여인을 구원하고 위로하고 싶으신 예수님의 뜻이 거기에 담겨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거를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서 이 여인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되는데, 우리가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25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25절 다 같이 시작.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 주시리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하나님을 이 여인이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 여인이 뭐라 그래요? 그분이 오시면 알게 된대. 하나님은 알고 있지만 그분이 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 뭐냐? 아직은 영생을 얻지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고 있으나 아직은 영원한 생명은 갖지 못한 상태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누가 오면 안 돼요? 메시아라고 하는 그리스도가 오면 그때 안 돼. 그때 영생이 이루어질 거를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26절 한번 읽겠습니다. 26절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내가 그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이 여인은 예수님이 오실 거예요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난 여자가 됐습니다. 예수님을 언제 만났느냐? 나중에 올 거예요. 나중에 만나게 될 거예요가 아닌, 예수님은 지금 이 예수님이 이 여인을 지금 만나 주셨고 이 여인도 예수님을 지금 만난 거예요. 하나님이 영원한 생명을 이 여인에게 주는, 하나님과 영생을 주고받는 그런 관계로 이 여인은 지금 바뀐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약속을 하시는데 이 여인에게 하나님이 어떤 관계를 맺으셨느냐 하면 영생을 주는 관계를 맺었듯이 우리들에게도 영생을 주는 관계를 맺으신다는 것이 오늘 말씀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이 약속을 붙드셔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뭐라고 그러시느냐 하면 나는 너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관계야. 그 관계를 맺자. 이 음성을 오늘 꼭 붙드셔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1장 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 만나서 위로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일하신다, 역사하신다, 이런 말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야 되잖아요. 근데 누가 만나게 하는 거냐? 하나님 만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중매쟁이 같은 거야. 중매쟁이처럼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님 만나게 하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자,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만나게 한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만나게 한다.
예수님이 하나님을 만나게 한다.
예수님이 하나님을 만나게 한다.
여러분 마음속에 이제 그림이 딱 그려져야 돼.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누구 때문에 만나는 거냐 하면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만나지요. 누구 때문에?
예수님.
여러분, 이거는 머릿속에 잘, 가슴속에 잘 간직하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만난다? 아니에요. 하나님이 예수를 만나게 해야 되고 예수님이 하나님을 반드시 만나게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이 오늘 고린도전서 1장 9절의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이 말씀이 뭘 얘기하느냐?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있다, 그것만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이 여인을 보십시오. 하나님 알고 있었어. 근데 뭐라 그래? 그분이 오시면 그래. 요즘에 많은 한국교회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그분이 오신대. 그분이 오신다는 거야. 그러니까 준비하라는 거야. 여러분, 그분 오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그걸 잘 알아야 돼. 그분이 오시니까 오실 그분을 기다리는 게 아니야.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신부 단장을 해야 된대. 신부처럼 기다려야 된대. 여러분, 이미 여러분들은 신부가 되신 거예요. 이미 그분은 오셨어요.
여러분, 그걸 믿으셔야 돼. 그분은 이미 오셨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아, 그분이 오실 거야. 그분이 오시면 그때 우리는 다 알게 될 거야. 그것이 아니에요. 그분이 이미 오셨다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그분을 알고 있는 것만으로 만족해서는 안 돼. 그분이 오신다 그랬다. 그분은 재림하신다. 그분은 오실 거야. 앞으로 다 거의 다가 다 오셨대. 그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야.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뭐냐 하면 예수님이 몸을 찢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셨어요. 그리고 그분은 생명이 되셨어요. 그리고 그분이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걸 믿으셔야 돼. 그걸 아셔야 돼. 그것이 확실하게 내 안에 있어야 되는 거야. 그것이 중요한 거야. 그분이 오신대. 그분이 오시면 알게 될 거야. 그분이 오시면 멸망이 있을 거야. 그분이 오시면 구원이 있을 거야. 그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 지금 그분이 몸을 찢으셨고 그분이 피를 흘리셨고 그분이 나의 생명이 되셨대. 여러분, 그걸 갖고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아셔요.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을 분명히 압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분명히 기다리고 있어요. 그렇지요? 그런데 이런 관계, 기다리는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과 내가 영원한 생명을 주고받는 관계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거예요.
아멘.
하나님과 관계 맺는 건 이제 기다리다 보면 언젠가 되겠지. 그건 아니야. 그게 아니고 여러분들은 이미 하나님과 영원한 관계를 맺는 그런 사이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여러분 가슴속에 오늘 다시 한번 새기셨으면 좋겠어요.
아멘.
오늘 이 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약속하는 게 뭐냐? 하나님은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는 관계를 맺으셨다는 거예요.
아멘.
나중에가 아니라 이미 그렇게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20절에서 여인이 무슨 얘기를 하느냐 하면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당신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이 여자가 이제 예배에 대해서 좀 아는 척을 하고 있어요. 우리 조상들은 이 사마리아 땅 여기에서 예배를 드렸고 당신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에 대해서 아는 척을 했어. 그때 예수님께서는 21절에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그렇지.
내 말은
내 말을 좀 믿으라. 그래. 지금 네가 옛날에 우리 조상들이 이렇게 예배 드렸고 당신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 드리고 우리는 예배에 대해서 이렇게 알고 있고 이렇게 알고 있고 이 여자가 예배에 대해서 아는 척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해? 그런 거 좀 하지 말고 내 말을 좀 믿어라. 그래. 예수님이 <laughs> 얼마나 답답한지 아는 것 많어. 아는 게 너무 많아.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는 거 중요한 거 아니오. 내 말을 믿어라. 그러면서 22절에서 뭐라고 얘기하세요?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진짜 예배, 참 예배를 모른다라고 하는 거를 지적하시는 거야. 여인은 분명히 자기들의 조상이 드린 예배, 지금 유대인들이 드리는 예배 분명히 알고 있었어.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예배는 모르고 있구나. 여러분, 중요한 게 뭐야? 하나님하고 영생을 주고받는 관계가 중요한 거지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제가 사람들을 만나서 얘기하다 보면 기독교 신앙을 갖지 않은 사람들하고 대화할 때가 많아. 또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대화할 때도 많아. 근데 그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면 그 사람들이 자주 하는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목사님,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야 합니다. 좋은 말이죠? 맞지요? 나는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가진 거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나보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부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돈을 빌려준 적이 있었는데 그 사람 형편이 어려워서 제가 그냥 안 받기로 한 적도 있습니다. 상대방 차가 제 차를 받았는데 제가 그 사람에게 책임을 묻지 않고 그냥 가라고 그런 적도 있습니다. 돈 많으면 뭐합니까? 죽을 때 싸서 갑니까? 이 나라가 나에게 지금까지 먹여주고 살게 했으니까 내가 이 나라를 위해서 내 가진 거 돌려줘야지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상당히 많습니다. 다 좋은 말씀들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추구해야 할, 우리 기독교인들이 실천해야 될 삶을 이미 살고 계시네요. 이제 교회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제 교회만 나가면 되시네. 아, 완전히 크리스찬이야.
그러면 이분들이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말해요. 교회 나가나 안 나가나 지금처럼 이렇게 살면 다 똑같은 거예요, 목사님. 날 가르쳐줘. 나를 막 가르쳐. 착하고 선하게 살면요, 교회 나가는 거나 안 나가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교회 다니거나 다른 종교를 믿는 것은 결국에는 같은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하는 것을 제가 많이 듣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것이 교회 다니는 것과 안 다니는 것, 그것이 기준이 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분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나 그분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한번 따라합니다. 자기식 믿음,
자기식 믿음, 자기식 신앙.
자기식 신앙, 이거예요. 자기식 믿음, 자기식 신앙으로 자기들이 그냥 알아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거예요. 전혀 흠없이 착하고 바르게 사랑하며 실천하며 살더라도 교회에 나가서 예배 생활하지 않으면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사람하고 직접 얼굴을 보고 손도 잡고 그래야 사랑이 싹 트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냥 어디가 있는지도 모르는 그 대상을 놓고 그냥 그 사람이 거기 있다라고만 생각하고 있으면 관계 맺는 게 아니에요. 관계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을 보고 대화를 나누고 그리고 남녀 사이에 손도 한번 잡아보고 이래야지 뭔가 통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그냥 바르고 착하게 산다고 해서 그것이 교회 나가는 거나 안 나가는 거나 똑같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것은 반드시 예배 생활이 뒤따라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 나가서 예배 생활 잘하면은요, 덜 착해도 괜찮아. 덜 정직하고 부족하더라도 괜찮아. 왜냐하면 예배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하고 관계를 맺으면 다 용서받을 수 있고 내가 결국에는 정상적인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에까지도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내가 부족하더라도 예배 생활을 충실히 하면 반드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기 스스로 신앙과 예배를 결정하는 자기식 신앙, 자기식 믿음에서 벗어나야 돼요. 참신앙과 예배를 방해하는 자기 생각을 버려야 돼요.
교회에서 예배를 착하게 성실하게 드리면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과 영생을 주고받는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으로 우리 생각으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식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자기식으로 믿음 생활하고 있다면 그거는 반드시 회개해야 됩니다. 오늘 약속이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과 영생을 주고받는 관계를 맺는다는 게 오늘의 약속이야. 그 관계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한번 따라해 보세요. 믿음으로 예배 드리자.
믿음으로 예배드리자.
이제 다시 또 따라해. 중요한 걸 내가 뺐어. 일부러 뺐어. 이제 강조하려고. 자, 다시 한번 믿음으로 지금, 지금, 지금 예배 드리자.
믿음으로 지금, 지금, 지금 예배드리자.
왜 지금이라고 하는 것을 세 번 했느냐 하면 오늘 말씀 20절에서 이 여자는 분명히 얘기합니다. 우리 조상들이 이렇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25절에서 뭐라고 얘기해? 메시아가 오면 그때 예배에 대한 모든 것을 알게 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20절은 이 여자는 과거 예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과거에 우리 조상들이 이렇게 예배했대. 과거 예배를 잘 알고 있죠. 그리고 25절은 메시아가 오면 그런 거 보니까 미래 예배를 얘기하고 있는 거야. 얼마나 어리석은 건 줄 아세요? 지금 한국 교회가 그렇게 가고 있어. 과거 얘기를 해. 과거에 부흥에 우리 한국 교회가 엄청나게 부흥이 있었는데 참 어리석은 얘기야. 그리고 뭐라고 그러냐면 종말이 온대. 아, 종말이 온다는 거야. 여러분, 그게 중요한 거 아니고 이것도 중요한 게 아니야. 뭐가 중요해? 지금. 답답해. 저는 목사로서 너무 답답해. 오늘 예수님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얘기하잖아. 이 여자가 얘기하잖아. 조상들이 이렇게 예배했대. 과거 얘기를 해. 예수님이 오시면, 메시아가 오시면 미래 얘기를 해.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래? 그거 아니라는 거야. 그때 예수님이 23절에서 뭐라고 얘기를 해요? 한번 읽어볼게요. 23절 다 같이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언제래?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과거 예배 아니라는 거예요. 미래 예배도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예배를 드려서 관계를 맺으라.
곧 이때라. 지금 예배를 드리라는 거야. 여러분, 우리 온누리교회 성도들께서는 종말에 대한 이야기 할 것도 없어. 과거에 엄청나게 한국교회가 부흥했었는데 그거 얘기할 것도 없어. 지금 곧 이때라. 지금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찾으신다. 다시 얘기하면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관계를 맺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어느 목사님이 간증을 했어. 이분이 예수님을 믿기 전에 할머니하고 할아버지 손에 강제로 끌려가지고 예배에 참석했대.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데 이렇게 사람들을 둘러보니까 사람들이 참 불쌍해 보이더라는 거야. 좁아터진 창고 같은 곳에 모여가지고 시간 낭비하면서 도대체 뭐 하는 짓인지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아마 저 바깥의 사람들이 지금 우리가 예배 드리는 거 보면 야, 쟤네들은 저거 뭐 하는 거냐 이렇게 얘기하는 것과 똑같은 거야. 그런데 이제 예배가 시작되면서 사람들이 찬송가를 막 부르기 시작합니다. 거기 앉아가지고 입 꾹 다물고 있자니까 민망해요, 안 민망해요? 민망한 거야. 그러니까 입을 뻥끗뻥끗하면서 부르는 신용만 했어. 그렇게 시간이 지났는데 갑자기 누가 귀에다 대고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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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 목사님이 뭐지? 누가 말하는 거지? 하고 귓가에서 소리가 들렸으니까 뒤를 돌아봤는데 아무도 없는 거야. 그런데 또 앞을 보고 있으니까 또 목소리가 들리는 거야. 근데 그 목소리가 이번에는 분명하게 들립니다. 오늘 밤 나를 믿기로 결심해야 한다. 만일 그렇지 않으면 때는 이미 늦을 것이다. 이 말씀이 뭐냐 하면 오늘 밤 언제야? 과거야 미래야? 지금이야, 지금. 여러분, 지금이 중요한 거야. 지금 믿지 않으면 때는 늦으리라. 늦는다. 이게 무슨 소리지? 내가 헛소리를 들은 것인가? 그 순간 하나님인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이 말씀하시는 건가? 아, 하나님인가 봐. 이 목사님은 자신도 모르게 정신이 나갔어. 여러분, 그런 경험 한 적 있어요? 정신 나가. 갑자기 비몽사몽 가는 것처럼 정신이 나가면서 그냥 자기가 말하는 것도 아니야. 혼자서 중얼중얼거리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찬송가 뻥긋뻥긋 하던 이 목사님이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내가 지금 세상에서 찾고 있는 모든 것이 이 하나님 안에 있다. 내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안에 있다. 하나님은 내 모든 문제의 해결자이시다 라고 자기도 모르게 중얼중얼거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잠시 후에 정신을 차렸어요.
그리고 나서는 그 말씀 앞에 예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억지로 끌려간 예배 시간에 누가 계셨어요?
하나님.
그 시간에 하나님이 거기에 계셨어요. 하나님은 그 예배 시간에 계시면서 불신자를 만나 주셨어요. 그리고 그 불신자를 하나님의 종으로 바꾸어 놓으셨어요.
아멘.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된 겁니다. 불신자였던 이 목사님은 억지로 억지로 끌려갔지만 그 예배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그때 만났어요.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주는 하나님과 관계를 맺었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도 나오는 이 여인은 영생 그거하고는 상관없는 과거식 예배, 미래 예배, 과거 이야기, 자기식 신앙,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적인 것들, 그런 것들만을 얘기했어. 그러나 지금 이 여인은 예배가 중요하다는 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그리고 과거, 미래가 아니라 지금 곧 이때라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됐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여인에게 첫 번째는 뭘 주셨느냐 하면 믿음을 주셨어. 나를 믿으라. 예수님이 믿음을 주셨어. 그리고는 신령과 진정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영생을 주고받는 관계를 맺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들었어. 이 여인은 이제 과거의 사람도 아니요, 미래의 사람도 아니요, 자기 신앙의 사람도 아니요, 자기식 믿음의 사람도 아니야. 이 여인은 이제 완전히 새로운 삶으로 바뀐 여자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에요.
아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분이에요.
아멘.
다시 얘기하면 그분은 위로를 갖고 계시고 그분은 영생을 갖고 계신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분이 갖고 계시는 위로와 영생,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져야 되는데 그것을 주님께서는 언제 주시기를 원하느냐? 과거에 주시기를 원하실 것 같으세요? 저 10년 뒤에, 20년 뒤에, 100년 뒤에 주시기를 원하실 것 같으세요?
지금.
그렇지. 아이, 우리 온누리교회 성도들은 똑똑해. 이 김진영목사가 뭘 말하고 싶은지 아시겠지? 지금 예배로 위로와 영생 주시는 관계를 맺으십시오라고 말하고 싶으신 거야.
아멘.
지금 관계를 맺으십시오.
아멘.
여러분, 지금 그분을 만나셔서 관계를 맺으시기를.